받을 때 좋아. 받을 때 좋아.
응. 아, 야, 이런 거를.
야, 뭐야?
어, 조심, 우석 조심, 우석 조심.
자, 조심. 아이고. 내가 주고 나가야겠다. 돌려, 돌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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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사람 쭉 나가자.
됐다, 됐다, 됐다. 잡았다, 잡았다. 들어간다. 패스 받을 때. 받을 때 우리.
정아 해봐, 정아 해봐.
반대, 반대. 나이스. 반대. 나이스. 다섯, 세 개 만들어, 건이.
안돼, 쏜다, 크게. 아, 힘들겠어 이거.
거기만, 거기만 봐, 거기만 봐. 여기 방향 땡겨야 돼, 여기 통 하나.
야, 이거, 아, 이게 나와?
반대 못해. 나와도 돼, 나와도 돼. 나와도 돼, 나와도 돼, 나와도 돼.
능세, 능세 반대.
그건 나와도 돼, 나와도 돼, 나와도 돼.
정한, 정한, 정한. 돌아, 돌아. 정한이 맞나? 이름 뭐지?
아.
좀 남아있나 봐. 아니, 자리라가 발목 잡았는데.
아, 미안해, 미안. 잘했.
저렇게 하면 화장실 가자.
마무리. 어니 어니. 어이 nice 박. Good. 가야 돼 가야 돼.
자리 지켜야 돼, 자리 지켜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아!
해, 안 나갔잖아.
내려가, 내려가. 밟아도 돼, 나도 돼, 나도 돼. 공이 오른쪽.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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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자, 오른쪽으로 몰아, 오른쪽으로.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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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아. 뒤로, 뒤로, 뒤로. 아이, 뒤로.
등, 세명 등. Good. 자, 앞으로 해야 돼. Good.
밑에서 하면 돼.
벌려줘야 돼. 올라가지고.
가봐, 거기 가봐, 가봐, 가봐. 야, 이거 빠르게. 나도 돼, 나도 돼. 나도 돼.
저기 선 좋은데. 아, good shot.
석수 되게 만들어줘.
와, 우석.
가! 동아!
아, good shot.
Nice, 또 바꿔라, 또 바꿔라.
Nice.
나도 내려도 돼.
돌아.
야, 짝 벌려줘. 없잖아, 사람이. 짝짝 벌려줘야지.
그래, 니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이, good. 내려도 돼, 또 내려도 돼. 그렇지.
야, 희동아, 받으러 안 와줘도 돼. 그냥 쫙 벌려줘, 쫙 벌려줘. 어. 그냥 라인까지 쫙 벌려줘. 어, 어, good, good, good.
저 버릇 안 고쳐졌어. 알러는 버릇.
힘이 없었어.
내려야 돼, 내려야 돼.
좋았어, 여기 저기.
아니, 슛은 좋았는데 힘이 없었어, 살짝.
아, 저거 너무 뻔. 아, 우리 이거 아쉬운데?
아, 미안.
하나, 하나 우리 들어가야겠다.
정아, 빈방.
나이스 리턴.
왼쪽, 오른쪽, 오른쪽.
저쪽에 저쪽 수비가 좋아.
나가도 돼, 나가도 돼.
지금.
나 뒤에, 나 뒤에, 그대로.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 에바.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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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나이스, 나이스. 가까운데, 가까운데. 가운데, 가운데. 또 나가, 또 나가. 두명 있잖아. 아, 좋은데. 아, 그럼 내가 바꾸면 되잖아.
아, 희동아, 그 정도 아니야. 아니,
아, 못 뛰겠어 이제.
아, 누가 보면 진짜 풀커터 뛰고 나왔어.
야, 아예 내려줘. 아예 편하게 내려줘. 편하게. 어. 다시 들어가.
합치면 하나 풀코트다.
어, 들어가.
아, 저 새끼 돌아 돌아 지켜.
아, 여기, 여기 바짝이 좋아. 아이고.
아, 괜찮아.
저기 진짜 좁다, 수비.
나나 준비.
아이, good, good, good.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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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나와야 돼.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해. 이거. Good, good. Good이야, good, good. Good, good. 찬웅이 있다, 찬웅이 있다.
저로 갔어요, 저로.
일로.
돌고 가, good!
어이, good이야.
Good shot!
Good 슈팅, good 슈팅.
지훈 good, 지훈 good.
아, 빠르다. 아, 까비. 찬욱이 다시, 찬욱이 다시 내려야 돼. 번기, 번기 거. 아, good 수비.
지훈 good, 지훈 good. 마쿵, 마쿵, 마쿵.
아, 찬욱이 진짜 빠르다.
마쿵, 마쿵.
어, 어, 찬욱이, good.
오른쪽 마무리 구석.
와, 개레전드.
까비, 까비, 까비.
풀어, 빨리 비워버려.
야, 이거 우당탕 FS 이거 올라가는 거야?
넘어가서 빨리 몸 풀어. 웃어.
그런가 봐.
넘어가서 몸 풀어야지.
왜? 이거 비었어?
어. 어, 저 공기 있어.
야, 야 우서, 나, 나 뛸 때 너 만약에 찍으면 내 위주로 찍어.
그게 되나?
직캠, 직캠으로 해.
아이고. 몸 안 풀어?
몸? 뭐 일하면서 푼 게 몸인데 뭐.
벌써?
어?
벌써 다 풀었어? 오, 몇 시야?
뭐?
지금.
지금? 아홉 시 삼십구 분.
응? 마감 이렇게 일찍, 일찍 이렇게 일찍 했어?
아니, 마감 일찍 끝났어. 근데 좀 앉아있다 가라 그래가지고.
응. 뭐야?
아빠가.
어.
바로 닫지 말래.
그래서 닫았어?
어, 오늘 손님 없어가지고.
어.
아예 임차옥 차 타고 올라 그랬어, 원래.
아, 그래?
어. <laughs> 아, 근데 임차가 너무 빨리 가더라.
아, 그 정도로 일찍 끝났어? 어.
한 아홉 시 출발하려 그랬는데 한 이십 분 안, 어.
근데 그렇게 일찍 끝났어? 와, 좋은데?
뭐가 좋아. 나 안 끝나고 싶어.
계속 하고 있어?
음.
이십사 시 영업해. 열 시부터 이제,
아, 근데 임차, 우리 왜 이렇게 왜소해 보이냐?
어, 이 피지컬 보이죠?
야, 이걸 넣어야지.
아, 하나 요즘,
쟤 뭐해?
못해. 아까 한 골 넣었거든? 네, 어떻게. 잘했지.
야, 근데 왜 이렇게 정신 빼놓고 하냐?
누구?
저 생각 없이 뒤누르네.
누구?
너.
골대 앞에서 방향 보고 차야지.
방향 보고 찼어.
아, 숨만 좀 고르고 물 좀.
육십 초 어때?
너 들어갈 거지?
어.
발목 잡고 빡빡하니까.
나 발목만 풀고 있어.
아, 돈다 돈다 도는 거 하나. 꼬인다 꼬인다 이런 꼬여.
무릎도 풀어. 저도.
앞으로 앞으로.
아 근데 잠깐만. 이거 정우성 먼저 들어가고 들어가.
아니야, 먼저 뛰어.
아니야 아니야. 여기 나 들어가면은 이거 밸런스 파괴돼. 벨 파괴 벨. 야, 너 일어나 있어 정우성.
교체 넣을 만한 애가 없네.
어서 일어나. 일어나. 준비 준비. 일어나 일어나. 어. 정우성 이거
어, 약해.
좋아 좋아 좋아. 끌어올려. 야, 이제 헬스 열심히 하냐?
아니.
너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오늘 했어.
얘들아 움직임 한 번에 가져가야 돼, 한 번에. Good shot, good shot. 선이야, 팍 나와도 돼, 팍 움직여도 돼, 자신 있게.
형이 다시. 형이 나 내려가.
볼 봐, 볼 봐, 볼 봐.
세령아 벌려줘야 돼.
야, 움직임이 많이 없다. 우리.
한 명 더 나가야 돼, 늘세요. 지훈, 지훈 형이 오른쪽 가. 지훈 형이 오른쪽 따라가. 어. 늘세요 가야 돼. 늘세요 형이 그럼 스위치 해줘. 스위치 해야 돼. 스위치 해야 돼. 말해야 돼.
아, good, good. 야, 사람 가슴에, 사람 가슴에. 아.
늘세요 완전 나오면 돼. 끝까지.
형사 한 번에. Good, good. 아, good, good. 다시 서 있자, 서 있자, 서 있자. 기다려, 기다려. 아이, 그라시키.
들어가야 돼. 진아, 주고 들어가야 돼. 거기 있으면 안 돼.
주고 사이드로 움직여줘야 돼.
아, 씨발 뭐야?
괜찮아, 사람 봐, 사람 봐.
범경이 가운데, 범경 가운데. 따라가야 돼, 호성이 따라가야 돼. 이러면 꼬이면 다시.
나이스 게, 나이스 게.
앞에 지금 오고.
다시 성이 벌려줘. 와, 좀 아쉬운데.
Good이야, good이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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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또 해, 또 해.
우석이. 스위치, 스위치. 아, 까비. 다시, 다시.
됐어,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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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지 마.
선이 거다. 와!
야, 우리도 빡 뛰고 나와, 빡 뛰고 나와.
아, 찬우가 약간 꼬발 뛰었냐?
나 같이 있었잖아.
어, 그래?
근데 우석이가 했을걸?
도는 거야, 이거 뛰는 거, 뛰는 거, 범규, 나 뛰는 거.
동호야 더 붙어도 돼, 동호야.
경기 잘 맞으면 이제 들어가는데.
그니까.
아, 범규 good, 범규 good. 볼 봐, 볼 봐, 볼 봐. 주고 나가줘야 돼, 주고 나가줘야 돼, 나가줘야 돼, 나가. 나가줘야 돼, 나가줘야 돼.
에바, 에바, 범기. 축구 아니야. 어, 이게.
아, 형석 good.
범, 범기 나이스 패스. 모드리치였다, 방금. Good!
지켜, 지켜, 지켜.
어휴.
지켜. 나가, 형석아, 나가, 나가야 돼, 너 나가야 돼.
아, 나이스!
동호 왼쪽, 동호 왼쪽.
사람 봐야 돼, 사람. 볼 보지 마, 볼 보지 마, 사람.
너 줘도 돼.
good이야, 사람 따라가, 사람 따라가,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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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따라가, 따라가, 그 사람.
다시 가야 돼.
아니야, 아니야, 너무 바짝이야. 어. 나 줘도 돼, 나 줘도 돼. 어, 이 친구 너무 바짝인데. 사이드 빈다, 범기! 둘이, 둘이 너무 겹친다!
서 있자, 서 있자, 서 있자, 서 있자. 아이, good, 형석 good.
아이고, 까비. 천천히, 천천히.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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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뒤 하나, 뒤 하나.
야, 형석이 왜 이렇게 개복치냐?
서 있어, 서 있어. 발 넣지 말고, 발 넣지 말고.
와, good! 알! 아, 범기 방금 거 좀, 좀 별로였는데?
아, 까비, 까비.
좀 스무스하게 넣어야 되는데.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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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수비 내려야 돼!
칠 번 따라가, 칠 번 따라가, 그냥 칠 번 따라가.
형석아, 그럴 때 같이 해줘!
Good, good.
같이 해줘, 막고 있는 거 없으면! 형석아!
아이고, 아, 안 나가도 돼, 안 나가도 돼, 안 나가도 돼, 안 나가도 돼. Good, good. 야, 빡 뛰고 힘들면 나와.
다시 하나씩!
야, 가운데 너무 쉽게 돈다.
키퍼도 나와 있어!
막공이에요, 막공.
나가야 돼.
어, good 패스!
해봐, 형성, 해봐. 아이, good이야.
어이!